동물들도 투표한다고? 민주적 의사결정. 동물은 인간처럼 투표를 하지는 않지만 집단 내에서 의사결정을 위해 비슷한 방식의 행동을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침팬지 정치적 동맹과 합의. 침팬지 사회에서는 우두머리 알파를 정하기 위해 연합과 동맹이 형성돼요. 어떤 수컷이 알파가 되려면 다른 침팬지들의 지지가 필요하고 때로는 먹이를 나눠주거나 싸움에서 편을 들어주는 방식으로 표심을 얻어요. 코끼리 다수결 방식. 아프리카 코끼리는 무리를 이끄는 맏언니 코끼리가 방향을 정할 때 다른 코끼리들의 반응을 참고해요. 예를 들어 어떤 방향으로 가자고 코를 들면 다른 코끼리들이 같은 행동을 할 때 그 방향으로 이동하죠. 일종의 제스처 투표인 셈이에요. 꿀벌 민주적 집단 결정. 새로운 벌집 장소를 고를 때 정찰벌들이 후보지를 찾고 춤을 춰서 홍보해요. 다른 벌들도 여러 후보지를 둘러보고 가장 많은 지지를 받은 장소로 결정. 이건 인간의 투표 시스템과 매우 유사합니다. 이외에 다른 동물들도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